존경하는 상주시 문경시, 문경시 상주시 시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더불어민주당 상주시 문경시 지역위원장 정용운입니다. 시민 여러분, 코로나19 오미크론 확산으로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? 농업의 위기, 지방소멸, 한 집 건너 문을 닫는 소상공인의 고충을 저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. 이 위기를 잘 헤쳐 나아가야겠습니다. 정부는 추경을 통해 국민이 우선적으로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끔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입니다. 구미의 박정희 대통령은 산업을 통하여 이 나라의 근간을 이루었습니다. 안동 출신 이재명 대통령 후보는 실용적 정치로 민족의 먹거리인 농업을 살릴 것입니다. 이 나라를 부강하게 할 것입니다. 이 민족에게 평화를 이룰 것입니다. 경북의 자손으로 힘과 지혜를 함께 모아봅시다. 아이들이 행복한 나라, 문턱 없는 세상, 대동세상을 함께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지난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임인년 새해 가정의 건강과 평화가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